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소론도란 스테로이드를 아침 저녁 하나씩 처방받아서 드신 분이 갑자기 엄청난 다양한 부작용들이 나타나서 이제 글을 주신 건데요. 이분이 피부에 뭔가 발진, 두드러기가 나타나서 피부과에서 이렇게 처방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 피부과에서 약을 좀 세게 처방한 거죠. 스테로이드를 하루 3알씩 드시고 나서 부작용이 왔는데, 그래서 고생을 하신 건데 어떤 부작용이 왔냐? 소화가 안 되고 명치 허트림이 나와서 고생 중이고, 와중에 여기서 중요한 게요, 등과 옆구리, 갈비뼈까지 통증 부작용이 왔다. 스테로이드를 먹었을 때 부작용이 나타날 때 이 앞부분, 그러니까 명치랑 이 위장 쪽만 막히면서 소화 안 되고 트림 나오고 소화불량이 오면 다행인데, 이 가운데 명치뿐만 아니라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심한 분들은 이 옆으로 퍼집니다. 그래서 옆 갈비뼈 그리고 등까지, 앞부분 명치뿐만 아니라 삥 돌아가면서 삥 둘러가면서 옆구리 등까지 막히면서 이렇게 두둑하게 부어요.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오래 드신 분들 보면은 뒷목이 두툼하게 두꺼워지고 등판까지, 갈비뼈까지, 옆구리까지 이렇게 두둑하게 부어버리는 그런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뒷목부터 옆구리까지, 등까지, 앞까지 다 이렇게 드럼통처럼 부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구리, 등까지 나온 분들은 금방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부작용이 나왔을 때는 위장만 나와도 쉽지 않은데 옆구리, 등까지 나와버리는, 갈비뼈까지 이렇게 나와버리면요, 굉장히 오래 걸린다. 이 부작용이 해소되는 데까지. 그래서 이분은 지금 침치료로 4일째 침치료하고 있는데 해소가 안 된다고 하셨는데요. 4일 정도로는 안 되고요. 최소한 이분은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꾸준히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에서 핵심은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나타났을 때 위장 명치뿐만 아니라 갈비뼈, 옆구리, 등까지 같이 나타나면 굉장히 심한 편이다, 부작용이. 그래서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